떠오른다. 두 손을
어?
잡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우산은 저희 주시면 됩니다.
네.
편한데 앉으세요.
눈물이 툭 떨어진다. 세계가 가버린다. 그대는 이리 무지개 나의 마음에 이렇게도.
물 좀 더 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얼마든지요. 아니, 감사합니다. 컵이 커졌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찾느라 고생하셨죠?
안녕하세요.
찾느라 고생하셨죠? 찾느라 고생하셨죠?
안녕하세요.
이쪽 안쪽에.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네.
시간하고 다 고려한다고 했는데
복잡해서 차도 되게 막혀요.
네, 차가 너무 막혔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많이 기다리셨어요?
조금
<laughs>
많이.
한다고 했는데.
네. 얼음 먹어야 좀.
네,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아, 저 거울 좀 잘해주세요.
아, 예, 예, 바로.
<laughs> <laughs> 좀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언제쯤 도착하셨어요?
저요? 한 10분?
한 30분 기다렸는데 10분밖에 안 기다렸다 그랬어.
10분?
아, 10분이나 기다리셨구나.
네. 아니, 뭐 기다리는 거는 뭐 일도 아니죠. 뭐.
<clears throat> 좀 죄송합니다. 오늘 야근 끝났는데 자지도 못하고 왔어요.
아,
네. 자기소개 할까요?
네네네.
<laughs>
저는 김종헌이라고 합니다. 종헌.
아, 네. 아, 네.
직업군인 해군 대위로 지금 네, 일하고.
저는 인천공항 사내 아나운서로 일하고 있고 25살인 전해별이라고 합니다.
네. 네. 해별.
네.
전 해별.
해와 별이야. 선스타.
이쁘다, 해별. 네.
해하고 별, 뭐 해별. 해별. 뭐 뒤에
유자차로 할게요.
유자차요. 주문할게요.
예, 예.
네. 라떼랑요, 유자차.
따뜻하게 드릴까요? 차갑게 드릴까요?
저는 차갑게 해주시고.
유자차는?
저는 따뜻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차갑게 따뜻하게요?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식사 한번 하셨어요? 식사는?
못했어요.
오늘 한 끼도?
하셨어요? 네.
먹을 시간이. 저도 네, 그냥 이게 뭐 긴장되고 이래가지고 네, 오늘 시간도 되게 안 가더라고요.
못 드셨어요? <laughs>
네.
저는 어제 저녁에 야근하면서 선배님한테 응, 선배님 어떡해요?
네.
이러면서 막 약간 긴장돼가지고 근데 막상 당일 되니까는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여자분이 눈웃음이 있어.
생이 아니지.
아까 딱 가까이서 딱 와서 해별 씨하고 가까이서 봤는데 이렇게 막 혼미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눈웃음.
녹았어. 너도 녹았어?
내가 또 그렇고 높겠더라.
남자는 뭐 끝장이지.
인천공항 오면 목소리가 근데 진짜 아나운서 목소리 들어본 것 같아요.
들어본 것 같아.
너무 웃기다.
목소리 들어본 것 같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뭔가 신기하다.
네, 어쩌다 오늘.
어떻게 하다가 신청하시게 되셨어요?
아, 저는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했죠.
저는 인연을 찾고 싶어서.
네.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다.
Well, let's make something clear. I think
긴장 안 했다가 여기 지하철역에 도착하고 올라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많이 긴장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이 빨대가 이 종이 빨대.
아, 맞아요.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There's some chance for romance.
제가 <clears throat>
I'm frankly feeling nothing.
어제 처음으로 제 명함이 나왔거든요.
아, 전 안 들고 왔는데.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 처음 명함 나온 기념으로 네.
예? 아,
약간 직장인으로 첫 명함이니까 여기저기 자랑하고 싶더라고요.
모카?
응.
모카? 모카 할까?
나이프랑 포크 있어요.
포크를 찾아야 돼. 아, 나이프랑 포크.
그, 음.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건 안에 술 들었어요.
아, 네.
깨물면은 그 안에 이제 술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드세요.
네. <laughs>
네.
드세요, 드세요.
먼저 드세요.
드세요.
술. 아니, 저 동기 언니가 선다방을 같이 봤거든요.
네네. 네.
근데 그래서 언니가 술 <laughs> 들어있는 초콜릿 나오면 하나 숨겨오라고.
아, 하나 더 드리고, 하나 더 드리고. 아, 이거 하나 가져가시고, 하나는 뭐 드시고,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그래가지고 언니가 되게 궁금하다고 그래가지고.
네. 줘야죠, 그러면.
남자분이 되게 상냥하네.
응, 응.
생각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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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울리나요?
네.
어제 사가지고. 좀 불편해요, 근데 저는. 네. 아니, 잘 어울려요.
아니에요. 잘 어울리세요.
다행이다.
내가 봤을 때 이러다가 이따가 꽃 주면 끝이다. 일단 저 꽃 줘봐. 이거라고 이거라고.
아, 맞다.
꽃이 장식처럼 것 같아서 먹을 것 같아.
까먹은 것 같다. 그리고 자기도 저분도 꽃을 주로 막 사시는 분이 아니라서 자기도 까먹은 것 같다.
누가 말.
어울리는 것처럼 너무 잘 어울려 꽃이.
아, 저 기독교라고 들었어요.
네네네.
독실하신 편이세요?
가족이 다, 네.
음.
그래서 저도 혹시 종교가 있으세요?
음. 저는 불교긴 한데 부모님 종교를 따라서 하는 거라. 음. 그럼 종교가 다른데 괜찮, 음.
저는 그게 저는 항상 문제긴 했었어요. 네, 문제긴 했었는데 같은 종교면 좋죠.
음. 음.
좋은데 왜냐면 이게 같은 종교지 않으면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동안 만나오면서. 근데 또 이런 막 강요할 수도 없고, 왜냐면 결국 이때까지 계속 내 생각을 강요하고 변화시키려고 하니까 상대방을, 그게 싸움의 원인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부분 가지고 좀 싸우기도 했었고, 상대방 존재만으로도 그냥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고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때까지 그런 걸 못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좀 변화해야 되지 않나, 내가.
음. 음.
저 때는 오히려 저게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별로 첫 만남에서는 그렇게 반가운 얘기는 아닌 것 같다.
야, 이게 종교가 이게 아예 예상치도 못한 걸림돌이 있네. 아예 생각도 못했는데.
저는 이때까지 연애가 약간 그렇게 강요를 당하는 입장이었는데, 그때는 그래, 뭐 너가 그렇게 싫어한다면 나도 안 할게 이런 식으로 그랬던 것 같은데, 뭐 결국은 헤어지면은 허탈하더라고요. 그냥 나 진짜 내가 이걸 좋아했나, 내가 저걸 좋아했나 싶기도 하고. 강요, 그러게요. 왜 그렇게 강요하는 걸 좋아했을까요? 뭐든지. <laughs>
싫어할 만한 건 아예 안 한 거지.
막 잔다는 이유로 하루 이틀 연락이 안 돼도 화가 난다고 제 앞에서 물건을 부숴도 이해했대요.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 어떻게 돼? 당연히 남자가
아, 이거는 아, 근데 이렇게 막 앞에서 사실 폭력이잖아요. 물건 부수고 하는 거.
아, 저는 이해하면 안 되지, 저는.
이거는 이해가 아니야. 이해가 아니라 이런 거는 자기를 포기한 거지 이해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
아니 저런 남자는 헤어져서 잘 된 거지.
그래서 요즘은 솔로의 기간 동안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요새 계속 찾으려고 이것저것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해줘서 질려서 떠나간다기보다는 내가 나로서 내가 있고 그 다음에 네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
항상 자기가 먼저 딱 있고.
있어야지. 그래야 그 사람을 사랑할 거 아니야, 이 사람 입장에서.
그치.
근데 그게 없어지면 사랑할 대상이 없어지고 나한테 맞춰주는 누군가 뭐가 있는 거지.
사랑할 게 없어. 맞아. 대상이 없어지는 거지.
어렵네요. 진짜.
네, 저도 그 부분 생각이 있어서 되게 공감되는 게 내 자신을 모르면 휘둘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 일단은 자기 자신을 좀 사랑할 줄 알고, 네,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음, 맞아요. 음, 음, 건강한 연애를 하고 싶어요.
그죠?
뭔가.
네, 같이.
진지하다 분위기가.
너무 진지한 주제가 빨리 나왔어. 왜냐하면 여기서 전 상관없어요 하는 건 자기 스스로에 대한 거짓말이니까.
제가 그래서 선물 같은 거 받는 거 좋아하세요? 주는 거나?
곧 주려나 봐. 곧 주려나 봐 지금. 보자, 보자, 보자.
저는 주는 건 잘하는 것 같아요. 좀 퍼다 주는 스타일이라서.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막 생일 때도 그냥 케이크 이렇게만 하고 가족끼리만 그냥 파티하고 막 이래서 그냥 누구한테 뭘 주고 뭘 받고 하는 데 있어서 약간 어색한 게 있어요. 선물 받을 때도 좀 어색하고 그런 게 좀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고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음. 음.
오늘도 제가 뭐 사왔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요?
연습
아, 진짜요?
겸 해서 하는데
오, 어머,
오다가 죽진 않고 사왔어요. 오다가 그래서 오다가 죽진 않고 사왔어요.
어머, 어머,
오다가 그래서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감사합니다.
왜냐면 꽃 선물을 잘 못 해봤거든요.
진짜요?
네. 날씨도 우중충하고 이래서 뭘 줘야 될지 몰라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자가 얼굴이 빨개졌어.
완전 예쁜데요?
네.
아니, 제가 꽃 다발을 그렇게 받고 싶었는데 아무도 꽃다발을 안 줘가지고 친구들한테 맨날 나 심심하면 꽃 주는 사람이랑 만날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오늘 그 꽃집 가는데 어색하더라고요. 뭘 달라고 할지. 그래서 그냥 색깔로 그냥 파란색 계열로 해서 달라고 그냥.
감사합니다.
안 웃고 있어. 안 내려놔.
올려놓고 이따가 들고 하세요. <laughs> 네, 들고 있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원래 있던 것 같아요, 꽃이.
꽃보다 더 아름다우세요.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
그 말을 대신한 것 같아요, 지금.
그치. 네, 장난하는데 지금 저 여자분은 받고 나서
꽃 받고 좀 달랐어. 계속 웃고 있다.
야, 너무 좀 이런 일이 펼쳐지냐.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게. 차라리 아까 종교 얘기를 처음에 하고 꽃을 나중에 준 게 너무 다행이야. 맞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꽃 줘도 종교 얘기하면 이렇게 될 뻔했어. 지금 이렇게 했어.
꽃. 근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꽃을 선물 받는 거는 그 남자가 꽃집에 가서 어색해하는 그 순간까지 다 포함된 선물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네. 그래서 여자들이 그래서 꽃 선물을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꽃만 보는 게 아니라 그 과정들이 다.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어색했겠어요. 남자가 얼마나 어색함을 무릅쓰고 꽃집에 갔을 거면 그 꽃집으로 갈 때까지 여자를 생각하는 그 마음들이 담겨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게 있구나. 남자가 가서
그럼 왜냐면 어색하지. 누가 그렇게 능수능란하게 꽃을 막 사겠어. 그러니까.
그리고 저걸 들고 와야 되잖아.
그래.
사람들이 다.
그런 것 같네요. 되게 어색해.
네.
자꾸 근처에 꽃이 어딘가 자꾸
어색함 좀 풀리셨어요? 근데 진짜 어색하긴 하셨나 봐요. 꽃 주시는데 덜덜덜덜 떨리시던데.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아.
8시 5분이네요.
아, 벌써
벌써 1시간이 지났네요.
끝나고 식사라도 같이.
밥이라도 함께 할까요?
네.
어떻게 식사하러 가세요?
네.
네네네.
네.
사탕 하나씩.
아, 감사합니다.
사탕
기념품입니다.
기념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산 챙기셨어요?
저 우산 안 들고 와가지고.
아, 네. 우산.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되게 특이하게 여자분이 문 열어주고 남자분이 나가네.
다 챙겨갔어?
어이구.
일로 갈까요?
네.
아니, 손에 한가득이네.
그러게요.
네. 날씨가 진짜 확실히 뭔가 돌아다니기 좋은 날씨.
네. 네.